일본은행 금리 정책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일본은행은 최근 기준금리를 0.25%로 동결하기로 결정했어요. 이번 포스팅에서는 일본은행의 금리 정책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다뤄보려고 해요. 일본은행 금리 정책 개요. 일본은행은 일본의 중앙은행으로 통화 정책을 통해 경제를 안정시키고 성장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금리는 경제의 중요한 지표 중 하나로 일본은행은 이를 통해 물가 안정과 경제 성장을 도모하고 있답니다. 일본은행의 금리 결정 과정. 일본은행의 금리 결정은 정기적으로 열리는 금융정책 결정회의 이를 통해 이루어져요. 이 회의에서는 경제지표, 물가 상승률, 고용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금리를 결정하게 되죠. 최근에는 금리 동결이 잦아지고 있는데 이는 일본 경제의 저성장과 물가 상승률이 낮기 때문이에요. 최근 금리 동결 결정의 배경. 최근 일본은행은 기준금리를 0.25%로 동결하기로 결정했어요. 이는 일본 경제가 여전히 불확실한 상황에 처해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글로벌 경제의 불안정성과 일본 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낮은 점이 주요 요인으로 작용했답니다. 일본의 금리 변화의 역사. 일본의 금리 변화는 1990년대 초반부터 시작되었어요. 당시 일본은 경제 버블이 붕괴되면서 금리를 급격히 인하하기 시작했죠. 1999년에는 제로 금리 정책을 도입했으며 이후에도 여러 차례 금리를 조정해 왔어요. 특히 2012년에는 수익률 곡선 통제 정책을 도입하여 금리를 더욱 세밀하게 조정하고 있답니다. 일본 금리와 글로벌 금리 비교. 일본의 금리는 다른 주요 국가들과 비교했을 때 매우 낮은 편이에요. 예를 들어 미국과 유럽 중앙은행의 금리와 비교해보면 일본의 금리는 항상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죠. 이러한 차이는 일본 경제의 구조적 문제와 관련이 깊어요. 미래 전망 및 영향. 앞으로 일본은행의 금리 정책은 어떻게 될까요? 전문가들은 일본 경제가 회복세를 보이지 않는 한 금리 인상은 쉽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어요. 이는 일본의 경제 성장과 물가 상승률이 여전히 낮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일본은행은 금리를 동결하거나 낮은 수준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답니다. 마무리 및 개인 의견. 일본은행의 금리 정책은 일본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앞으로의 정책 변화가 일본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켜보는 것이 중요하겠죠. 개인적으로는 일본이 경제 회복을 위해 좀 더 적극적인 정책을 펼쳐야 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포스팅이 일본은행의 금리 정책에 대한 이해를 돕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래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